아리아!
왔는가, 팬텀. 그녀의 죽음을 막을 수 없었네.
누구?
내가 보고 싶어서 마중 나온 건가?
정말 끈질기군요. 아무리 찾아와도 에레브의 보물은 내주지 않을 거예요.
글쎄, 그건 두고 봐야 알 것 같은데.
검은 마법사의 군단장과 회담을 갖기로 했어요. 이곳 에레브에서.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될 텐데.
그렇게 우울한 표정만 지으면 빨리 늙는다.
응? 아? 어?
당신은 웃는 얼굴이 제일 잘 어울려.
팬텀, 그대에게 전해줄 것이 있네.
아리아.
메이플월드의 소문자자한 괴도 팬텀이 도와준다면 물론 환영이야. 그런데 대체 무슨 목적이지? 혹시 그분 때문인가? 훔치러 갔다가 되려 빼앗겼다는 것인가? 어쨌든 앞으로 잘 부탁해, 친구. 활약을 기대할게.
영웅이 되는 괴도라. 나쁘지 않잖아. 그녀가 사랑했던 세계는 사라지지 않았어. 메이플월드를 지키기 위해 나는 싸우겠어.